웃음을 주시는 하나님, 1월 30일. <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건강한오바대장 오뎃 김TV 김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웃음을 주시는 하나님 1월 30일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 본문인데 좀 길어요. 네. <clears throat> 제가 계속 5분 묵상을 해놓고 계속 6분, 11분 너무 넘어서 제 마음 가운데 가장 축복된 것만 하나만 나누고 <coughs> 라이브 메시지로 말씀 하나, 임팩트 있는 거 하나 깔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제 영상을 이제 진짜 5분 안에 <clears throat> 맞춰보는 것을 <laughs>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오늘 간단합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게 됩니다. 아니죠. 아브라함이 아니라 사라가 이삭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남자예요. 예. <clears throat> 혹시 모르시는 분들, 아브라함은 남자고 사라는 여자여서 사라가 이삭을 낳았습니다. 아무튼 21장 1절 말씀이 오늘 핵심인데요. <clears throat> 잘 들리지 모르겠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네, 이게 오늘 길게 묵상 구절인데 가장 저에게 축복이 되고 또 가장 또 나누고 싶고 가장 마음에 와닿는 구절입니다. <clears throat> 결국은 <coughs> 아브라함은 어제만 해도 반복된 잘못을 해서 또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누이를 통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나요? 와이프를 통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죠. 근데 계속 누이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누이라고 하고, 하늘의 별과 같이 네 자손이 많을 거라고 말했지만 계속 믿지 못하고, 사라는 그것을 비웃고, 예. 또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난 너의 방편이라, 난 너의 상급이 될지라, 그렇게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이 창세기 12장부터 오늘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 20장까지 계속 지속됩니다. 네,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인데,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이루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그러니까 지금 사라가 거의 90세, 오늘 설교 들으니까 90세 정도에 출산했다고 하는데 결국 돌봤다는 거죠. 말씀하신 대로. 왜냐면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상사명을 주셨어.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그 지상사명과 약속을 주시고 <coughs> 아무것도 안 하신 게 아니에요. 저를 돌보신다는 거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고 항상 우리를 돌보시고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또 마찬가지로 사라 90세까지 비록 웃고 막 뭐라 하고 막 하갈을 취해서 우리 자손 잇자 별의별 인간적인 할 수 있는 걸 다 동원해서 하지만 even if, although, 비록 그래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그동안 90세까지 건강하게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행하셨습니다. 결국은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무엇을? 사라가 임신하고 90세에 임신했습니다. 여러분, 보통 폐경이 여자 나이가 이제 한 40대, 빠르면 40 중반에서 한 50 중반, 60 정도까지 하면 거의 폐경인데, 사라 오늘 이 임신할 때 <coughs> 나이는 거의 90이라고 오늘 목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라 임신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이 포인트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는 겁니다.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성취하신 하나님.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하신 시기가 되니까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생각은 좀 더 젊을 때, 50대, 그래도 60대, 60대도 노산이라고 하는데 90세, 아브라함 100세입니다. 100세 <laughs> 아브라함이 이삭을 받았죠. 상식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죠. 예, 말이 안 되고 <clears throat> 당연히 생각한 때 해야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때가 되어서 말씀하신 시기가 되니까 이제 임신하고 출산하게 됩니다. 이것들을 마지막 라이브 메시지로 정리하고 저는 진짜 5분을 맞추기 위해서 돌아가겠습니다. 건강한오바대장 5대 김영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